에이비엘바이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지금 당장에 우리 주가 어떻습니까? 자, 지금 우리 주가 이번 주 내내 지금 87,000원, 89,000원대에서 계속해서 제자리 걸음만 하고 있거든요. 자, 지금 자리 좋게 얘기하면은 증시가 막 올라갔다 내려갔다 혼란스러운 통에도 바닥을 잘 잡고 있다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부정적으로 보면 어떤 자리가 되겠습니까? 지금 올라가야 되는 자리에서 제대로 된 반등이 아직 나오지 않고 있다라는 겁니다. 왜? 지금 우리 주가가 어떤 상황입니까? 차트적으로 봤을 때 9월 달부터 올라가고 떨어지고 올라가고 떨어지는 하락 추세의 연장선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자리 이번 주에 유의미한 반등이 이어지지 않으면은 위험한 구간이 나올 수도 있어요. 왜? 하락 추세가 계속 이어진다면 추가적인 하락으로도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증시도 불안하고 옆에서 뭐 코인 떨어지고 뭐 금값 떨어지고 트럼프가 말 한마디만 하면 지금 전 세계 증시가 막 난리가 나는 혼란스러운 그런 분위기 와중에서 차트마저도 불안하니까 더 떨어지기 전에 지금 87,200원이라도 받고 팔아야 하는 겁니까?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지금 자리가 정말로 떨어질 자리인지 아니면 딛고 다시 한번 올라갈 자리인지 오늘 여러분들께 영상 통해서 확실하게 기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과 같이 이렇게 어렵고 힘든 구간들 과거에도 여러 차례 함께 이겨내 왔거든요. 우리 지난 4월달 담도암 임상 실패했다고 주가 3만원까지 떨어졌을 때도, 5월달에 바이오 빠지면서 우리도 같이 떨어졌을 때도, 6월달에 전환우선주 나와가지고 박살났을 때도 공통점 뭔지 아십니까? 항상 누가 손실 보고 누가 돈 벌었습니까? 아, 차트 깨졌다. 당장에 에이비엘바이오 떨어진다라고 겁먹고 무서워가지고 뇌동매매 하신 분들, 그 사람들만 손실 받고요. 그냥 가만히 들고 있는 사람들은 다 수익 받습니다. 오히려 떨어질 때 용기 내서 잡은 사람들 다 수익 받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단순히 뭐 우리 기업이 좋으니까 앞으로 뭐 기술 이전 후속 재료도 터질 거고 담도암 임상 FDA 가속 승인까지도 나올 거고 뭐 FDA IND도 나올 거고 뭐 그런 호재가 있으니까 기업이 좋으니까 무작정 올라갑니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왜 우리가 주가가 분명히 7월 달에도 5월 달에도 4월 달에도 차트를 다 깨버렸는데 21선도 61선도 깨버렸는데 왜 거기서 올라갔습니까? 그 이유가 있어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지금부터 올라갈 자리인지 아닌지 판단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자, 우리 항상 주가가 올라갈 때마다 뭐가 나오면서 올라갔습니까? 노란색 화살표가 나오면서 주가가 올라갔다는 사실에 주목해 주시겠습니까? 이 노란색 화살표가 의미하는 거 바로 에이비엘 바이오의 주가를 들어 올리려고 하는 큰 손들, 속된 말로 작전 세력이 존재합니다. 여러분들에게 당연한 얘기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주가 들어 올리려면 뭐가 나와야 됩니까? 후속 호재가 터져줘야죠.
자, 우리가 지난주에 에이비엘바이오 IR 자료에서도 확인했던 것처럼 지난번에 여러분들 교보증권에서 나왔던 애널리스트 레포트 뭐 보신 분들 아마 많이 계시겠지만은 우리가 앞으로 나올 재료가 많이 있어요. 근데 문제는요, 얘네들이 언제 터지냐는 거죠. 우리는 왜 불안하고 답답합니까? 지난번 6월 달에 미국 보스턴 가셔가지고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사진 나옵니다. 우리 대표님 사진이고요. 이상훈 대표님께서 미국 가셔가지고 우리 주주분들께 이런 얘기했어요. 시장에 약속한 대로 연내 추가 기술 수출 가능하다. 올해 안에 기술 수출 나온다고 우리 주주분들과 함께 이게 언지를 주셨던 그런 내용이고요. 자, 문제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 기술 수출, 저 임상 재료들 언제 나오냐고. 10월에 나옵니까? 11월에 나옵니까? 12월에 나옵니까? 아니면 내년 상반기에 나옵니까? 맞습니다. 우리는 지금 왜 불안합니까? 그 호재가 언제 터질지를 몰라요. 그래서 결국 우리는 정보가 없기 때문에 답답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세력들, 이 큰 손들을 말씀드립니다. 왜? 얘네들은 주가가 올라갈 거를 우리보다 먼저 알고 미리 알고, 즉 정보를 알고서 작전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감히 한 말씀 드립니다. 이 세력들만 따라가면 중심 잡고 수익 볼 수 있다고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전저점, 우리 7월 7일 날에 전환 우선주 나온다고 주가 박살나던 저 자리에서도 여러분들께 저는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3개월 전 7월 7일 날의 영상입니다. 3개월 전 우리 주가 6만원까지 박살나던 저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제가 뭐라고 떠들었는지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어려운 순간이 항상 지나고 나서 보면요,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여러분들께 감히 한 말씀 올립니다. 지금 자리 이거 이제 주가 다시 올라가면 얼마 간다고요? 10만원 위로 더 올라갑니다. 실제로 주가는 저 7월 달에 바닥을 잡고 10만원 위로 올라갔었죠. 자, 저는 여러분들께 단순히 이거 뭐 10만원 갈 거니까 들고 계셔라 그렇게 말씀 안 드렸습니다. 왜 올라가는지도 설명을 드렸거든요. 들어보시겠습니다. 5월달, 6월달 누가 들어올린다고? 우리 에이비엘 바이오의 큰 손들, 얘네들이 주가를 들어 올리게 돼 있습니다. 왜? 목적이 두 가지나 분명하게 존재합니다. 자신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 그리고 두 번째, 바로 우리가 주가가 떨어진다고 벌벌 떨고 있는 전환 우선주를 팔기 위해서 주가를 들어 올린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 눌러주셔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세력들이 왜 자꾸 주가를 들어 올리려고 합니까? 지금도 노란색 화살표, 왜 10월 달에도 떨어지는 거 받아주는 이유가 뭐예요? 들어 올리려고. 왜 들어 올려야 됩니까? 들어 올려야 자신들이 돈을 벌고, 들어 올려야 전환우선주 받아가 큰 손들이 돈 벌어 가니까, 즉 전환우선주 exit 작전이라는 거예요. 그럼 앞으로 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바닥 잡고 들어 올려서 세력들이랑 전환 우선주랑 싹 다 팔고 나가는 그 자리가 우리의 다음번 매도 타점 고점이 되겠죠. 우리는 지금 자리 그 세력들이 팔고 나가는 매도 타점만 따져보면 될 일입니다. 여러분들 제 영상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은 이 세력들 팔고 나갈 때까지 영상 꾸준하게 올려보겠습니다. 자, 우리는요 작년 10월달 1년 전에 그렇게 세력이 팔고 나가는 매도 타점을 이미 한번 겪어본 적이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차트가 작년 9월달, 10월달, 11월달 1년 전 차트입니다. 자, 우리가 1년 전에 어떤 구간을 겪어봤죠? 떨어지는 주가 9월달에 세력이 매집으로 받아먹고 어떻게 했습니까? 25,000원짜리를 43,000원까지 올려가지고 세력이 팔고 나가면서 시세가 마무리되는 걸 우리가 겪어봤어요. 지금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자리가 어떤 자리입니까? 바로 이렇게 세력이 팔고 나가는 매도 타점, 파란색 매도 시그널, 이 매도 타점이 지금 우리가 가장 조심해야 되는 구간입니다. 자, 만약에 주가가 올라가다가 세력이 팔면 어떻게 되니까요? 그날부터, 세력이 팔고 나가는 그날부터 주가는 급락을 해버립니다. 언제까지 떨어집니까? 팔고 나간 세력이 다시 바닥을 잡아줄 때까지 떨어지니까. 세력이 매집한 자리, 팔고 나간 자리, 세력이 매집한 자리. 그러니 여러분들 우리 지금 자리 앞으로 어떻게 된다고요? 작년 10월달과 마찬가지로 자, 이미 다음에 호재 터질 거 정보를 알고 들어왔죠. 그 호재 터트리면서 주가를 올렸다가 세력이 팔고 나가면서 이번 시세가 마무리가 되는 매도 타점이 우리 앞으로 나오게 될 거예요. 즉 우리는 지금 자리 세력이랑 같이 용기 내서 8만원대에서 들고 계시고 추가 매수 잡아서 지금 들고 계시다가 나중에 올라가서 파란색 화살표 세력이랑 같이 잘 팔고 나가면 될 일입니다. 만약에 지금 제 방송 보시는 여러분들께서 나는 세력이 팔고 나갔는지 어쨌는지 구분이 안 간다, 나는 이런 지표가 없어가지고 수급이 빠져나가는지 알아볼 수가 없습니다. 9시부터 15시 반까지 주식을 볼 시간이 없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세력이 팔고 나갈 때 그 타점 실시간으로 직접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문자로 제가 바로 직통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제 핸드폰 연락처 010-4342-6279로 방아라고 문자 메시지 두 글자 적어서 한 통씩 남겨주십시오. 저 믿고 방아라고 보내주신 여러분들께 실시간 타점도 제가 직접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혼자 매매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 저랑 같이 가는 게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 앞으로도 유튜브로서 할 수 있는 최선 다할 거예요. 여러분들께 영상도 올려드리고 필요하다면 실시간 타점도 제가 직접 보내드릴 거니까 저랑 같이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바닥부터 고점까지 당장 분위기 휘둘리지 마시고요. 좋은 기업 잘 투자하셨으니까 여러분들의 선택이 틀리지 않았다는 거 제가 증명해 보일 거니까 저랑 같이 바닥부터 고점까지 이번 시세도 수익금 온전하게 더 챙겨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말해서 우리 지금 자리 뭐 해야 된다는 겁니까? 지금 증시 때문에 아마 오늘 장 막판에도 그리고 내일도 막 올라갔다 내려갔다 단기 변동이 꽤 심할 겁니다. 자, 그런데 그 떨어지는 물량, 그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다는 뜻이니까 지금 자리는 무슨 자리죠? 8만원대에서 세력이랑 같이 매집하시면 됩니다. 그럼 우리 이번에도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요. 자, 저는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무슨 내용을 더 설명드릴 거냐? 그러면 세력들이 이번 10월 달에 매집이 끝난 다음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바닥을 잡은 다음에 다시 한번 주가를 들어 올리겠죠.
자, 그럼 어디까지 주가가 올라갈지 세력의 다음 목표가에 대해서도 마저 관점 잡아드리겠습니다. 저는 지난 7월 달에 여러분들께 그 세력의 목표가 잡아드리면서 10만원 넘어갈 거라고 미리 말씀드렸죠. 자, 그 세력의 다음번 목표가도 마저 영상 뒷부분에서 짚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목표가 설명드리기 전에 중요한 내용 몇 가지만 짚고 넘어가고자 합니다. 여러분들께 먼저 세력과 타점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진행하겠습니다. 이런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작전하고 저는 여러분들께 이런 세력의 타점을 어떻게 문자로도 알려드리고 있는지 그 일련의 과정 먼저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세력과 타점에 대해서 설명드린 다음에 목표가 얘기도 이어서 마저 진행할 거니까요. 오늘 영상 뒷부분까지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력들은 이렇게 매매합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초전도체 테마주 대장이었죠. 세력이 지난 12월 15일 날에 매집을 한 거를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들어갔는데요. 근데 세력이 15일 날에 샀는데 바로 직전에 13일 날에 급락을 했어요. 뉴스로 초전도체 끝났다 이런 식으로 막 뉴스가 나왔거든요. 네, 보이시죠? 12월 13일에 나온 뉴스입니다. 이 축제는 끝났다. 초전도체 근거 없다 하면서 신성 델타테크 12월 13일 날에 심지어 장 끝나고 이런 뉴스가 막 쏟아졌습니다. 기억나시죠? 그게 불과 이거래일 저 이날인데 지금 뉴스에서 막 초전도체 이제 다 끝났다 이러고 있는데 세력이 샀어요. 그러니까 뉴스랑 반대로 하는 거죠. 세력은 샀단 말입니다. 굉장히 수상하지 않습니까? 저도 굉장히 수상하다고 생각해서 이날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갔죠. 제가 진짜 12월 15일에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거는 문자 바다라고 하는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오는 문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사이트 진짜 있습니다. 검색해서 나와요. 신성 델타테크 이렇게 매매 관점 잡아드렸고 보시면은 010-4342-6279 제 위에 있는 문자 번호랑 똑같죠? 저한테 이 번호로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렇게 419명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얼마에 사서 얼마에 이렇게 관점 적어드렸고요. 이거 왜 사냐? 테마주 변곡점이니까 세력이 매집을 다 했고 그냥 매집하는 것도 아니고 뉴스로 역행해가지고 매집하다. 굉장히 수상하다. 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날 15일 날에 세력이랑 저희랑 제가 오후 13시경에 보내드렸던 것 같은데 같이 들어가고 나서 이날 12월에 연말에 무슨 일이 있었냐. 갑자기 그냥 막 아침부터 오르기 시작합니다. 뉴스가 나왔어요. 26일 날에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죠. 왜 올랐냐? 김현탁 교수님께서 이제 초전도체 논문 발표 자료 확정이 됐다. 그런 호재죠. 대형 초전도체 관련 호재가 나오면서 초전도체 안 끝났다. 뻥 아니다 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이렇게 상승 시도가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계속 올라요. 그리고 도중에 보면은 1월 5일 날에 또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보시면은 1월 5일이거든요. 1월 5일 날에 이런 뉴스가 나와요. 퀀텀 에너지 대표 이석배 대표님께서 연세대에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을 밝힌다. 퀀텀 에너지 어디서 들어봤지 않습니까? 신성 델타테크가 왜 초전도체 관련주로, 왜 초전도체 테마 대장주가 됐습니까? 자회사 LNS 벤처 캐피탈을 통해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력이 부각이 돼가지고 신성 델타테크가 초전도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테마의 근본입니다. 테마의 근본인 여기서 이석배 대표님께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 자신 있게 밝히시니까 아, 초전도체 안 끝났다, 살아있다. 그게 1월 5일 여기였습니다. 이렇게 뉴스가 계속 나와요. 12월에 호재 나오고 1월 달에도 호재 계속 나오고. 그런데 뉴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세력은 팔았어요. 제가 파란 화살표 나오면은 세력이 익절한다 이 뜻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세력이 팔았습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요. 근데 다 판 게 아니에요. 저희도 이날 분할 익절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사가지고 두 배 조금 안 되게 이때 한 80% 정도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분할로 이렇게 제가 장중에 대응을 해드렸고, 이래서 뉴스 보고 들어가면은 늦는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막상 뉴스가 나오고 나서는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여기서도 뉴스 보고 한 번 더 올랐지만은 여기서 파셨으면 다행인 건데 더 갈 줄 알고 홀딩하신 분들은 세력이 팔아 제껴가지고 밀렸어요. 저희는 뉴스 보고 안 들어갔지 않습니까? 뭘 보고 들어갔습니까? 세력이 사는 거 보고 들어갔습니다. 이 세력이 여기서 왜 샀겠어요? 아까 봤죠? 여기서는 뉴스에서는 말입니다. 초전도체 다 끝났다 이렇게 막 떠들어댔던데 반대로 한 거예요. 세력은 여기서 샀단 말입니다. 얘네들이 뭘 믿고 샀겠어요? 이거 나올 줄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이 호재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그런 발표할 줄, 뭐 대표님께서 교수님께서 초전도체 살아있다라고 발표 나올 거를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알았으니까 이런 자리에서 자신 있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은 모두가 지금 아 초전도체 끝났다 다 팔아야지 모두가 절망하는 시점에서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여기서 세력이 이만큼이나 이렇게 샀겠습니까? 우리가 말로는 절망할 때 사서 환호할 때 팔아라라고 하죠. 근데 막상 그렇게 하기 어려워요. 왜냐면 절망할 때는 막 안 좋은 비관론만 다 나오고 환호할 때는 와 좋은 얘기만 나오거든요. 근데 세력은 반대로 합니다. 절망할 때 사가지고 여러분들 박수 칠 때 팔아요. 얘네들은. 저희는 세력이랑 똑같이 매매합니다. 세력이 살 때 같이 들어가서 팔 때 저희도 같이 분할로 먹고 나와요. 제가 목표가 10만원 잡아들었는데 제가 생각한 목표가보다 더 올라갔어요.
뭐 제가 목표가를 정확히 맞출 수는 없죠. 하지만은 흐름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세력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중간에도 다 마찬가지예요. 중간에 초전도체 뉴스 나오면 또 오르고, 올라가면 세력이 또 팔고, 여기서도 이제 조만간 또 팔 거예요. 목표가 이제 초과 달성했으니까 세력이 팔려고 하겠죠. 정보는 말입니다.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 자체는 평등하지가 않아요. 정보는 불평등합니다. 신성 데타테크 이런 호재가 나올 거라는 거 누구는 알고 있고 누구는 몰라요. 저도 몰랐어요. 하지만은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를 보고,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 보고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간 거예요. 제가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SFA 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저희는 이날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세력이 타점 나오는 거 확인하고 매집했거든요. 이날 뭘 보고 들어갔냐? 이거 제가 SFA 반도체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린 문자 내역입니다. 1월 19일 날에 보내드렸고요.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관점 잡아드렸을 때 변곡매매 세력이 매집한 이제 반도체 종목, SFA 반도체 기업 내용도 좋아요. 좋은 기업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기업 내용만 가지고 매매하기보다는 좋은 기업 중에서 세력이 이제 매집해서 곧 변곡이 나올 이런 종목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드렸던 거고요. 날짜 1월 19일 오전 11시에 이제 보내드렸었고요. 이제 462분께서 받아가셨습니다. 자, 1월 19일이면 요 날이죠. 요 날 이제 세력이 살 때 저희도 같이 들어갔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근데 사고 나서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냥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굉장히 수상한 뉴스가 나오면서 같이 올라갔어요. 23일 장 끝나고 나서 24일부터 해가지고 뉴스가 막 쏟아지기 시작해요. 어떤 뉴스였냐? 지난 1월 24일 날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SFA 반도체 두산 인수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인수합병 엄청난 호재잖아요. 두산그룹에서 SFA 반도체 인수하는 거 아니냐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물론 공식적으로 회사에서는 그런 검토하고 있지 않다라고 부정을 했습니다만은 부정해도 주가는 더 올랐죠. 그런데 여러분들 세력은 말입니다. 뉴스 나오고 바로 그 다음날에 팔고 나가버렸습니다. 세력이 과연 여기서 뭘 보고 들어갔을까요? 두산 인수설 나올 거 모르고 이 자리에서 잡았을까요? 아니 도대체 음봉으로 이렇게 쭈루룩 밀리는 이 자리에서 뭘 보고 세력이 이렇게 자신있게 들어갔겠습니까? 저는 물론 이 세력이 누군지 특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금융감독원만 할 수 있는 거고요. 이분들이 사실 누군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신지는 몰라도 SFA 반도체 뭐 내부 관계자인지 두산 관계자신지 몰라도 어쨌든 누군가는 이 호재를 미리 알고 있었고 그분들이 이렇게 세력으로서 시장 영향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저한테 포착이 되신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주식시장에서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는 평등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SFA 반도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두산그룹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 사람들은 미리 살 수 있습니다. 흔히 그렇지 않습니까? 뉴스 나오고 사면 늦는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려. 뉴스 보고 사셨어도 여기서 잘 팔았으면은 단타로 잘 먹고 나오셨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제때 못 나오셔가지고 힘들게 얻은 수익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일도 비일비재하죠. 왜 비싸게 주고 사십니까? 저희랑 같이 세력이랑 제일 싸게 사자고요. 뭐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면은 장땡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남들보다 싸게 사서 남들보다 비싸게 팔 것인가? 세력이 살 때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 팔 때 같이 팔면은 세력이 사는 곳이 곧 저점이고 세력이 파는 곳이 곧 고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만한 시장 영향력을 갖췄기 때문에 우리가 이들을 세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사실 절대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쉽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는 방앗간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이 거친 주식은 방앗간에 맡기십시오. 010-4342-6279 방아라고 적어서 여러분이 구독자이면 인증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요런 타점 나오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장중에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보존하기 위한 매도 대응까지도 제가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일은 단 하나 아주 간단합니다.
010-4342-6279
방아라고 요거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인증되신 겁니다. 뭐 그 이외에 다른 거 저는 여러분들한테 원하지도 않고 바라지도 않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셨죠? 그렇게 종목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따박따박 보내드립니다.
자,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분석 이어서 마저 진행하겠습니다. 혹시 제 영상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평상시에는 제 영상 보시면서 이런 주가 상황에 대한 정보 있는 그대로 챙겨 가십시오. 그리고 지금 우리가 뭐만 조심하면 됩니까? 세력이 지금 매집하고 있으니까 얘네들이랑 같이 매집해서 올라가서 고점에서 잘 팔고 나가면 그만입니다. 그러니 지금 비록 11만원짜리가 8만원까지 내려갔지만은 뭡니까? 고점이 안 나왔다는 거예요. 시세가 안 끝났다는 겁니다. 다시 올라갈 자리라는 거죠. 다시 올라갈 자리라면 팔고 나갈 자리가 아니라 사야 될 자리가 맞는 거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게 지금 자리 용기 내서 잡으셔야 한다는 겁니다. 이 주가 앞으로 얼마까지 갈 거니까요? 세력들의 다음 목표가 최소 15만원까지는 더 갈 주식이니까. 우리 머리 위에 검은색 지표를 하나 추가했습니다. 이 검은색 지표가 세력들의 다음 목표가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저는 여러분들에게 지난 7월달 3개월 전에 똑같은 논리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아까 영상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제가 7월달에도 이미 이거 올라가면은 10만원 넘어간다고 했어요. 근거가 뭡니까? 세력의 목표가 검은색 선이 이미 7월달에 10만원 위를 향해 있었거든요. 그래서 10만원 넘어간 겁니다. 똑같은 논리로 말씀드립니다. 지금 매집하고 있는 세력의 다음 목표가가 15만원이라고 시그널을 주고 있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거는요, 지금 87,000원짜리 주가가 15만원까지 거의 80% 2배에 가까운 그런 폭등, 상승 여력이 아직 남아있다는 뜻입니다. 즉 우리가 이번 연말까지 충분히 수익 전환하고도 남는 상승 여력이 여전히 남아있다고 우리가 분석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거죠. 자, 저는 여러분들께 앞으로도 결과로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설령 이 주가가 다시 올라가더라도 당장의 주가가 더 떨어질 것 같아서 불안해서 못 들고 있겠다 하시는 분들 혹시 계십니까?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 가서 팔아야 되는지 실시간 타점도 제가 문자로 직통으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매매하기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제 핸드폰 연락처 010-4342-6279로 방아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저랑 같이 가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유튜브입니다. 여러분들이 제 방송 보시고 잘 돼야 제가 잘 되죠. 앞으로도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고 결과로도 꼭 여러분들과 함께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요거 한마디만 더 하고 마치겠습니다. 그러니 지금 86,900원이라는 이 가격이 무슨 자리입니까? 샀으면은 샀지 팔아야 될 자리는 아닌 거죠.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